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억하라, 바라보라 라는 제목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와 함께 더불어서 출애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광야에서 40년의 시간을 고생을 하였죠. 그리고 40년이 마무리될 시점에서 하나님은 지도자를 교체합니다. 이제는 모세가 아니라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고 요단강을 가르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셔서 처음 도착한 곳이 길갈이라고 하는 땅입니다. 이 길갈은 이스라엘이 비로소 가나안 땅 전체를 정복해 들어가기 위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처음 도착한 첫 전초기지와도 같은 땅이 바로 길갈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야 돼요. 그런 정복을 위한 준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전쟁을 위한 진정한 전쟁의 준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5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전쟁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근데 그 준비하라고 하신 그 내용을 유심히 보면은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킨 전쟁의 준비는 우리들의 평범한 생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일반적인 전쟁 준비는 칼을 준비하고 창을 준비하고 군대를 준비하고 말을 준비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쟁이 준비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전쟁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세 가지의 내용을 함께 보면은 참 특별합니다. 한번 열어주시겠습니까? 첫 번째는 할례를 행하라. 두 번째는 유월절을 지키라. 세 번째는 그 발에서 신을 벗으라. 여호수아를 향하여 말씀하시기도 하죠. 이것이 바로 5장에 나와 있는 전쟁의 준비, 세 가지 전쟁 준비예요. 왜 하나님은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명령의 영적 의미들을 보면은 할례를 행하라. 이것은 너희들이 누구인가를 재확인하라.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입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전쟁에서 할례를 행하면은 일주일 동안 꼼짝을 못하기 때문에 적들이 쳐들어오면은 이거는 완전히 큰일이 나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행하라고 하십니다. 두 번째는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너희들이 애굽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탈출하게 되었음을 기억하는 그 유월절을 지켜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여호수아를 향하여서 네 발의 신을 벗으라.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를 향하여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내 앞에서 너희가 나의 종임을 인정해라. 내가 너희들의 왕이고 내가 너희들의 주인임을 인정해라.
이상하죠? 이것과 전쟁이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명확하게 먼저 기억하고 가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신 데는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전쟁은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전쟁의 성패는 하나님이 결정하십니다. 전쟁터에는 사람이 나가 싸우지만 그러나 이 전쟁을 이기게 하고 지게 하신 분은 하나님. 그러니 무기를 준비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준비할 것은 바로 우리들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신앙이 바로 서는 것이 최선의 전쟁 준비이고 최선의 승리의 방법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을 향하여 나가고 일터를 향하여 나가고 여러분의 학교를 향하여 나가고 여러분의 학업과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감당하는 과정에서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신앙을 앞세우지 아니하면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성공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서 먼저 신앙 앞에 바로 서라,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먼저 적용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신앙이 바로 서는 자를 반드시 축복하시고 이끌어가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 모두가 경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 가지 명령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은 바로 두 번째 명령입니다. 유월절을 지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어떤 날입니까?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어떻게 출애굽하였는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들은 종살이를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모세를 통하여서 바로 왕에게 말하죠. 이스라엘을 보내달라고요. 그러나 그는 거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9가지 재앙을 지속적으로 내립니다. 어마어마한 재앙을 내리지만 그러나 왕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그 땅에 있는 모든 첫 번째 낳은 것들, 첫 번째 낳은 가축, 첫 번째 낳은 자식, 모든 첫 번째 낳은 것들을 완전히 몰살을 시켜버리십니다. 그리하여 바로 왕이 포기하게 만들고 이스라엘이 애굽을 출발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지요. 그러나 그 홍해를 하나님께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홍해를 갈라버리시고 그들은 홍해를 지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뒤를 따라오던 애굽의 군대는 그 홍해 가운데서 다 수장되고 맙니다. 그리하여서 이 거룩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일컬어서 유월절기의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언제나 이 절기를 기억하며 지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것이 있어요. 그들은 지금까지 사실 출애굽을 해서 유월절을 한 번은 지키긴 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날 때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40년 동안 유월절 없이 지냈었는데 그들이 40년을 다 보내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단강을 지나왔습니다. 이제 길갈에 머물렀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향하여 정복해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그 시점에서 왜 하필 40년 동안 지키지 않은 그 유월절을 바로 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정복해 들어가야 할 그 시점에서 그 유월절기를 다시 끄집어내 가지고 그날 다시 짐승을 잡고 그날 왜 다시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날을 다시 기억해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기억해서 그 힘을 다시 얻어서 너희들의 미래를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걸 단적으로 표현하자면 기억하라, 그리고 바라보라. 여러분, 사실 이스라엘이 겪었던 출애굽과 홍해의 기적은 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역사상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하였던 그 놀라운 사건을 그들의 열 가지의 기적을 통하여서, 그리고 홍해를 지나오는 과정에서 그 모든 것을 목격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로 많았고, 그리고 그들의 부모로부터 그 이야기를 그들은 다 들은 사람들입니다. 그 놀라운 역사가 가까이에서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참 잘 잊어버립니다. 참 놀랍게 잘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얼마 전에 나를 향하여 큰 축복을 주셔서 나를 위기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그 정도의 위기는 나에게 더 이상 걸림돌이 되지 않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던가요? 그런 위기가 다가오면은 다시 넘어지지 않던가요? 아니면 다시 넘어지는가요? 몇 년 전에 하나님이 죽을 나를 살려주셨어요. 죽을 병에 걸린 나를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으로 나를 살려내셨어요.
그러면 앞으로 다가오는 작은 질병들, 죽을 질병, 크긴 하지만 죽지 않을 질병들, 그런 질병들 앞에서 믿음으로 담대해집니까? 여러분, 그렇질 못해요. 사람은 그렇질 않아요. 이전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어도요, 또다시 작은 문제가 다가오면 그 작은 문제 앞에서 또다시 우리는 무너져요. 왠지 아십니까? 잊어버려요. 하나님 허락하셨던 그 놀라운 역사들을 다 잊어버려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오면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인생을 걸어오시면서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셨습니까? 하나하나 계산해 보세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하셨습니까? 그렇다면은 더 이상 여러분의 앞을 가로막을 문제들은 없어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는 또다시 문제가 다가오면 거기서 주저앉습니다. 또다시 원망합니다. 또다시 한탄합니다. 또다시 두려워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본성. 어떻게 잘 아시냐고요? 저 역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월절을 지켜라. 이 유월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다시 기억하라. 너희들을 어떻게 구원해냈고 너희를 어떻게 도와는지를 다시 기억해내라. 그래서 그 믿음이 다시 회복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만 이 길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건져내셨는가를 확인해야만, 다시 기억해야만, 그 감동을 회복해야만 이제 비로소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기억을 해내야만 힘이 생기는 거예요. 기억하지 않으면 힘이 생기지 않아요. 주저앉아요. 하나님의 능력도 사라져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 없이 우리가 실망하고 절망하잖아요. 주의 능력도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주의 능력은 우리의 믿음만큼 드러나는 거예요. 주의 능력은 우리의 믿음만큼, 믿음은 그릇이에요. 그릇만큼 주님의 역사가 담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유월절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유월절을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다시금 기억하고 믿음을 회복하고 그리하여서 다시금 담대하여졌을 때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진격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유월절의 명령이 그날을 기억하라는 이 명령이 구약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아주 유사하게 우리에게 선포되고 있어요. 누가복음 22장 19절 말씀을 보면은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어떤 의미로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라고 생각하는가 하면은 유월절을 지키라 그 말씀과 너희들은 이 성찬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는 말씀과 사실은 상당한 부분에서 일치하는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유월절 어린 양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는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아까 유월절 말씀드렸습니다만 유월절을 지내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그들 향하여 양을 잡아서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그 피를 그들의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예수께서 하필 십자가에 못 박히신 절기가 언제입니까? 유월절기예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기에 그들에게 잡히시기를 원하셨고 유월절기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상징적으로 우리를 향하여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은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그들은 출애굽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갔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였다면, 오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았고 구원을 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짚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께서 이 성찬을 행함으로 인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말씀은 똑같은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을 구원한 하나님을 너희들이 유월절 통하여 기억하라는 말씀처럼 오늘 우리를 당신의 십자가로 그 살과 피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이 성찬을 통하여 다시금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감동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 능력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우리가 회복하자는 거예요. 그래야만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 모든 삶의 자리를 향하여서 다시금 달려갈 수 있고 그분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고 그분과 더불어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결국 어땠습니까? 길갈에서 그 명령을 따랐습니다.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리하였더니 어떤 결과가 왔습니까? 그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오늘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찬식을 유월절처럼 행하는 것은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감격을, 그분의 능력을 우리가 회복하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의 사랑을 회복하고, 그리하여서 그 힘을 가지고 우리 역시 세상을 향하여 나가면은 이스라엘이 승리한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놀라운 주님의 승리가 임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성찬은 우리 모두를 변화시키는, 반전시키는, 여러분의 삶이 다시금 일어나고 여러분의 삶이 다시 회복되고 여러분의 인생이 다시금 놀라운 승리의 발걸음을 내딛게 되는 그 놀라운 축복과 승리의 첫 발걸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 기억하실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성찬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이 성찬에 참여하셔야 되고 이 성찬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그분의 은혜를 회복하셔야 됩니다. 이 시간 간절히 바랍니다. 이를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성찬을 통하여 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며 십자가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라 하시는 그 거룩한 말씀을 따라 오늘 이 거룩한 성찬을 통하여 여러분 모두가 임재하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모두가 회복되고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복된 자리가 되시기를 주 여러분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한 성찬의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 거룩한 성찬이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복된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